섬마을로 우리 단장님하고 나하고 앵콜송으로 한번 쌍장구 한번 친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이럴 때 박수 주시는 거예요. 우리 단장님 나오기 쉽지 않아요.
누구하고?
우리 단장님이 하신대요.
너 할 줄 아는가?
그러니까 할 줄 아는지 안 아는지는 한번 보면 알겠지 뭐. 여태까지 한 번도 장구 치는 걸 못 봤어. 10년 동안. 그러니까 장구를 칠 줄 아는지 안 아는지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어요? 보고 싶죠?
야, 옛날에 그 장구 치다가 행성에서 저거 한우 축제 때
어? 어머, 회장님 오셨어요? 어? 네.
장구 치다 존나게 얻어 터진 사람이 전자동인가 보구나.
아, 그러니까. 아, 그때, 그래서 그게 막 소문이 겁나 많이 났어. 맞아. 장구 못 친다고. 겁나 맞아. 뒤지게 맞아. <laughs> 죽었다, 이제.
야, 와서 제대로 쳐봐. 내 영상 찍어서 올려줄게.
제대로 쳐봐. 영상 찍어서 올려준대. 아, 세상에. 우리 전자동 단장님이요. 여태까지 16년 동안요. 한 번도 장구 치는 모습을 이렇게 유튜브 찍은 적이 없대요. 장구는 칠 줄 알긴 알아? 이씨. 깽가리만 이제 저거 이제 막 심벌만 주렁주렁 두 개 판다 이제. 아우 시끄러. 야, 너 권투장이 아니고. 야, 시끄러. 제대로 해야지. 음악 나오면 차렷하고 인사하고. 자, 똑바로 서봐. 이제 처음으로 하는 거니까. 너 저쪽 보고 인사. 똑바로 해야지. 차려. 그렇게 하면 사람들 있잖아. 버릇없다 그래. 차려. 경례. 아유 진짜 모지래기는. 이쪽으로도 해야지. 여기 아버지 엄마들 아버지하고 인사해야지. 차려. 정중하게 인사해. 그렇지. 큰절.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했어. 이제 일어나. <laughs> 저쪽에 또 삐진 다음 다시 가서 이런 인사해. 그래. 어쨌든 그냥 분위기 좋게 만들려면. 자, 차렷. 배꼽 인사. 배꼽 들고. 차렷. 경례. 무슨 왜 그쪽만 가면 목이 뻣뻣해져요? 엿을 안 사서? 아, <laughs> 그렇구나. <laughs> 다 이유가 있었구나. 자, 저희 열심히 하라고 여러분들 잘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박수 속에서 저희들이 흥이 나고 합니다. 네, 어디서 많이 보신 분이 오신 것 같은데 아닌가? 언니 니들 얘기하는 거야. 뭐 뒤를 들어보고 그래. 동네 살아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왜 날씨 이렇게 익지? 같이 옛날에 뭐 호프집에서 술 먹었나? <laughs> 제가 이 동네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자, 준비됐어요? 마주보고 안 하고 그냥 그렇게 하려고요?
마주보면 궁뎅이를 보니까.
아, 궁둥이를 보니까? 그래요. 그럼 그렇게 놓고 해요. 자, 준비됐으면 음악 가자.
어우 씨, 머리가 왜 이지랄이야. 아, 지랄하고.
앵콜! 하지마!
황제 폐하.
아유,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여러분들 즐거우세요? 세상에 우리가 이렇게 망가지는 꼴을 봐야 여러분들이 즐거우시니까.
우리가 저기서 수고했다고 두 개를 줬걸랑요. 그러면 나눠 가지란 얘기예요. 이게 너 하나 나 하나 이렇게 갔는데, 왜냐하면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인사 한 번에 두 개 다 가져가기. 오케이?
그래, 오케이. 가, 여기다, 여기다. 훔쳐가면 안 돼. 훔쳐가면 안 돼.
가!
가.
가위바위보! 야!
내 거 장구 빌려줬잖아, 이 지랄아. 내 거 장구 빌려줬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인사하고 가야지.
인사!
아우, 나 머리 이게 뭐야.
차렷!
<clears throat> 경례.
섹시하게 배꼽 받치고.
경례. 경례. 애 낳냐? 아, 진짜.
근데 나를 이상해요. 귀여워요? 쟤도 상태가 별로 안 좋은가 봐요. 나보고 귀엽대요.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요.
엄청 귀엽다고 지금 있잖아. 거기 하니까 나 노래 한 곡 하고 들어갈게. 바로 나와. 오늘은 그래야 될 것 같아. 아우, 저 지랄이요 진짜. 우리 집 구석엔요 정말 반장부터 이렇게 상태가 안 좋으니까 식구들이 다 상태가 안 좋아요. 자, 조용한 노래 한 곡 주시고 얼른 바로 마이크 잡고 나오세요. 하, 이게 뭐냐 이거. 세상에 가발이 다 떨어지고 막 머리가. 아우, 잠깐만요.
뭔 노래?
당신이 좋아.
응. 야, 둘이서 당신이 좋아 한 번만 불러달랜다.
누가 당신이 좋아 부르라고?
응.
당신이 좋아해요. 예. 옹이 한 곡 하고 해드릴게요.
전자동이 저 유치원 중퇴라 제가 알란가 모르겠다.
아, 저기 영어로는 잘해요. 한글로 못해서 그렇지. 응. 영어로는 잘해.
한번 해봐.
내가 영어는 가르쳐놨는데 한글을 내가 아직 못 가르쳐놨네. 아유, 세상에. 자, 준비됐으면 빨리 줘. 그럴 때는 딱 하고 나면은 분위기 나서 조용한 노래 하겠다 싶으면 한 곡 준비 찾아놓고 그러는 거야. 알지? 서서히 하나씩 하나씩 배워 이렇게. 자, 준비됐으면 갑시다. 옹이. 이게 생방송의 묘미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텔레비에서는 다 그냥 짜집기 해서 녹화방송 나와서 착착착착 순서별로 착착착 나오지. 우리는 그냥 즉석으로 하는 거예요. 가수들 여기 진짜 유명한 가수를 세워놔봐. 즉석으로 할 수 있나? 못해. 걔들은 진짜로 우리는 즉석으로 다 하잖아요. 맞죠? 맞으면 박수 한번 줘요. 그쪽에 차렷. 경례. 그렇지.
사랑의 불씨가 가슴에 불 질러놓고. 단장님이 나와요. 냉정히 등을 돌린 그 사랑 지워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너무 깊고 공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저쪽에다가
여러분, 가슴 아픈 노래를 이렇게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것도 참 복인 것 같고, 이 노래 가사말을 아시는 분들은 가슴이 많이 아파와요. 뜨거웠던 그 사랑을 모두가 거짓이었나. 냉정히 그 사랑 지워간다.
옛날 맛이 안 나네.
얼마나 달려가야
아유, 어떤 힘없더라.
이 사랑 내려놓을까.
그게 아니고 이거보다 더 맛있는 걸 먹으니까 입이
달려가야
좋은 걸 먹어도 몰라.
그리움도
민원 들어왔다고.
잊지 못할 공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담배만 불렀을 때 꼭 경찰.
잊지 못할 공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여러분, 이렇게 또 주변에서 주변에서 신고가 좀 들어갔나 봐요. 그래서 잠시 음악 조금 줄여가면서 할게요. 조금 줄여. 자, 아유 고생 많으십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유, 충성. 네. 아, 그래야지. 아니 나라님들은 원래 이렇게 국민들을 위해서 고생하시니까 인사를 잘해야 돼. 오늘도 고생하세요. 인사해야 되는 거야. <laughs>
됐어요. 일로 둘. 저기요, 우리 여기 저 앉아 계신 분들도 계시는데 양해를 구하고 할게요. 예. 저희들이 이렇게 조그맣게 노래하는 거는 괜찮걸랑요. 근데 이제 북치고 장구치면 울리니까 그때 이제 누가 신고를 하신 것 같아요.
여보 어디 갔다 와?
그래서 북치고 장구 치는 건 웬만하면 생략을 하고 소리를 조그맣게 내려서 마이크도 조금만 저기 다래님 마이크 두 개 다 조금만 1번 3번 조금만 내려주시고 음악도 조금만 내린 상태에서
저지랄이 어저께 많이 빨더니 서방이 어저께 밤새 술 먹고 이제 아까 갔다. 아유 저.
야, 너는 어른 말씀하시는데 자꾸 토를 다냐
제 손님하고 멘트하고 있어요 지금.
아 예?
지금.
이리 와보세요.
그럼.
사람이요 어른 얘기하는데 그 말을 지방방송을 넣고 그러면 너 같으면 좋겠어요?
네. 아우 더러워 씨.
얘 온 지 며칠 안 돼서 몰라서 그러는 것 같다.
왜냐하면 얼마 안 됐습니다.
네, 맞아, 그런 거 같아.
용서를 하시고 남진 장윤정 씨가 불렀죠. 그거 한번 하고 그리고 하세요. 네. 왜냐하면 이번에 또 나오시면은 이렇게 하겠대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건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해야 주워 터지기 전에.
네, 알겠습니다. 자, 차렷 이쪽 보고 차렷.
왜 다들 이렇게 이쪽에만 올려있고 이쪽에 듬성듬성 진짜. 아우 진짜. 기왕 좀 앞으로 좀 오든가.
그럼 이쪽 보고 하자.
그 눈동자가 왔다 왔다.
오케이. 차렷 받치고 경례.
경례.
이쪽 보고 차렷 받치고 경례.
차렷.
그 다음에 이쪽도 해야지. 감독이 해야 돼. 그렇지.
차렷.
경례.
경례.
그렇지. 자, 박수 한번 주세요. 헤이! 안수. 그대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되지
원한이 따로
우리가 원한이지 환상의 해피한 원한이
환상의 해피한 원한이 그렇지. 아, 불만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그렇지. 그대는 내 운명,
당신 손에
하늘 아래 누가 와도 죄 안 되지. 그대는 걱정이
당신은 몰라비 항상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불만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아, 불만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여러분 좋아요.
감사합니다. 바로 이제 해요. 바로 이제 해.
노래 괜찮았어요. 나 진짜 머리 털나거나 이런 노래 부르면 막 그냥 식은땀이 나는데 오늘은 분위기 괜찮네요. 그쵸? 자,
혼자 하면 못 올려. 누가 안 봐, 영상.
근데 반말이냐 왜?
그 둘이 같이 해야지. 아이고, 저 본지도.
아니 뭐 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나이가 막 30밖에 안 보이나.
아, 각설이 마당 나온 지 며칠 되지도 않으면서 뭐.
네.
조심해 앞으로.
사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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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치기. 한 번 더 하세요. 둘이 하는 노래는 보통 이 듀엣들이 많이 부르기 때문에 노래가 정해져 있어요. 몇 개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아는 노래는 혹시 남진 씨가 불렀죠? 가수 윤수연 씨하고 사치기 사치기라는 노래 들어보셨어요? 우리?
못 들어봤어요? 아, 집구석에 텔레비가 없군요. 아, 이쪽에 누님도 사치기 사치기 남진 윤수연이가 불렀는데. 당신 말고 이쪽에 젊은 세대 얘기하는 거야. 여보, 당신 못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구나. 그럼 그거 한번 해봅시다.
언니는 집구석에 테레비가 없대.
모르시니까. 아, 그래. 그 이쪽에는 그 노래 들어보셨어요? 모르면 내가 미친놈이지.
나 준비해놨어.
<laughs> 알았어요.
그냥 원키로 갑시다 그냥.
아니, 어떻게 아니, 그냥 나오는 그대로 해서 반키 아까 반만 내려주면 돼. 가자. 차렷!
차렷.
경례.
나는 이쪽을 보고. 경례. 어머, 어디서 이렇게 멋진 오빠야가 와 있냐.
얼추!
아우, 지랄하고 나 이 오빠야 보고 있으면 마음이 두근두근해갖고 노래를 못하는데 저쪽을 보고 해야 되겠다. <laughs> 어서 오세요.
화요일은 화끈하게 사랑하는 날,
수요일은 수도 없이 사랑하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사랑하고,
금요일은 금쪽 같은 사랑을 하세.
당신
사랑은 하고 나도 아쉬운 인생
기억되면 애써 무엇해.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저녁에는 함께 행복하세.
얼추.
월요일은 원래 사랑하는 날,
화요일은 화끈하게 사랑하는 날,
수요일은 수도 없이 사랑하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사랑하고,
금요일은 금쪽 같은 사랑을 하세.
옳지.
사랑만 하고 나도 아쉬운 인생
이겨내고 애써 무엇해. 토요일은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정말로
함께 행복하세.
사랑만 하고 가도 아쉬운 인생 지경대결 해서 못해. 토요일은 토닥토닥 사랑하고
일요일은 일찌감치 사랑하고
정말로
함께 행복하세.
거기 앉으세요.
정말로 함께 행복하세.
감사합니다.
경례 계속하시오. 마이크 잡은.